오늘은 특별히 유튜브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실 예전에 비해서 유튜브 마케팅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올해에 유월부터 팔월까지 육, 칠, 팔월 삼 개월 동안 제가 마케팅 강의로 만난 분들이 약 삼천 분 정도 됩니다. 삼천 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마케팅, 홍보와 광고를 하겠다라고 다짐을 하신 것이죠. 대부분의 강의가 유료로 진행되었다는 점을 미루어 볼 때 본인의 시간과 돈을 지불하고 강의를 들으신다라는 것은 실제로 채널을 움직이시겠다라는 분들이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유튜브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들 중에서 가장 핵심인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해요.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자 한다면 제품의 효능과 효과에 집착하지 말라. 물론 우리 제품이 타 제품보다 좋은 거, 효능, 효과를 알려드리고 싶어 하는 마음은 십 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시청자들과 구독자들은요, 사실 제품에 대한 효능과 효과에 관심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제품에 대해서 애초에 이해를 못하는 경우 혹은 이름을 처음 들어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효능과 효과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내 제품에 대해서 알리는 것부터 시작하시기를 바래요. 두 번째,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유튜브 생리를 잘 이해한 컨텐츠를 만드셔야 합니다. 씨에프나 내 제품을 단순하게 소개하는 영상만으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기는 어렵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관련된 내용은 어디에서 아실 수 있느냐? 바로 유튜브 랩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어떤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부터 차근차근 알아가신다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자 하신다면 영상 앞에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이천십오 년에 유튜브에서 발표한 내용을 따르면 얼굴이 등장을 한 영상이 그렇지 않은 영상보다 훨씬 효율이 좋았다라고 발표를 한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장님들, 대표님들 혹은 마케팅 실무진 분들 혹은 모델을 사용하시더라도 사람이 등장을 하셔서 영상을 만드시는 편이 훨씬 효과가 좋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때까지 저와 함께 유튜브를 통해서 마케팅을 할 때 어떻게 영상을 만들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페이스북과 비즈니스 이메일을 통해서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희들 채널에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을 통해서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광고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구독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통해서 저희 영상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유튜브와 관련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유튜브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